Business. No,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욕마무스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연속으로 기아 K4 티저 이미지 기반의 완성형 예상도 2부, 후측면에 대한 예상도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예상도로 이제 기아 K4와 관련된 예상 디자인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그동안 위장망만으로도 준중형 세단에서 뽑아낼 수 있는 최고의 프로포션과 차량의 스탠스는 우리를 모두 흥분케 했고, 제발 한국에 출시해달라는 바램으로 지켜봐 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국내 출신의 미정이며, 북미 및 유럽 전략형 모델로 K3에서 한 단계 레벨업해서 K4라는 네이밍으로 현대 아반테의 강력한 대양마로 출격 준비 초일기에 돌입했습니다. 어제 올려드렸던 전 측면부와 동일하게 티저 이미지를 베이스로 제작된 예정도로서 실물과 거의 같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프로파일과 각 파츠의 위치와 재질감을 표현함으로써 K4의 디자인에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 발빠르게 준비했습니다. 그측면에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파이스백 루프라인과 잔뜩 치켜올라간 테일 게이트와 트렁크 리드 스포일러 라인을 뽑을 수 있는데요. Y자형으로 설계된 사이드 캐릭터 라인으로 과장된 리오버 펜더를 살려낸 디자인 덕분에 컴팩트 스포츠 세단에서 뽑아낼 수 있는 최고의 양강과 다운포스의 고성능 스포티를 연출했습니다. 삼각형 형태로 자리 잡은 C필러와 리어 윈드 실드 가드 부분은 마치 로켓 또는 미래의 운송기기 이미지가 느껴지게 하는 기계적인 이미지가 느껴지고 스타맵이 적용된 테일 램프는 사이드 펜더와 트렁크 리드라인을 파고 들어가며 마치 로봇과도 같은 이미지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세로로 배치된 리얼 리플렉트는 준주형 세단의 뒷모습을 더욱 강력하고 다부지게 보여지게 하는 효과가 있으며 리어 스키드 플레이트와 지피조가 있는 가니쉬는 크롬으로 처리하고 센터 부분에 브레이크 램프가 장착되어 스포츠 세단으로 포인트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라면 트렁크 파팅 라인이 너무 좁게 설계된 게 아닌가 싶은데 준중형 세단에서 넓은 트렁크 공간이 중요한 부분일까라는 생각에 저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이제 완전 공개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북미, 유럽 지역에서 엄청난 판매로 국내에서도 판매가 되는 날이 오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뉴욕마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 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고객님 제가 진짜 잘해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레.